Your English is very well.
Oh, thank you.
<laughs> 이분 그 소개.
Majority of taxi driver here cannot speak English.
Oh, yes.
It's very bad.
So I'm worried.
Are you worried?
<laughs> Yes.
It's better prepare some paper.
아,
Otherwise, if somebody cannot speak English, you can show them the paper.
예. 아, 네요. 이분은 제가 선택을 할 때 영어 강사를 하신 경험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를 진짜 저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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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하세요. 지금은 택시를 타고 왔고 여기 골목 앞에 내려줬고 170원 정도 나왔어요.
Showing off. Don't wanna have to wait tonight. Wait tonight. Better off. I'm gonna find my way tonight. Wait tonight. Won't you talk to me? I wanna hear.
네, 지금 메뉴판
这边
다 만들어져 있어서 주문한 지 10초 만에 나왔어요.
还好这自己啊，那个泰国下一下，我还没去玩，先。
那他团队有帮我们订一间饭店，他一定会那个。
와, 여기는 맛있게 잘 먹기는 했는데 정말 안에가 너무 정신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합석이 기본이라서 혼자 오시면은 빨리 들어갈 수는 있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먹어야 한다는 거? 근데 저는 혼자 여행을 주로 다녀서 별로 그런 게 크게 불편하지는 않는데 이렇게 싫으신 분들은 조금 고려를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근데 250원이었으니까 한 한국 돈으로 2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일본에서 먹었던 것보다도 가격 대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사실 일본은 워낙 비싸니까. 근데 여기는 가성비가 좋은 것 같네요. 저는 밀로 마운틴 초콜릿 밀크를 시켰어요.
지금 아까 그 사거리에서 누가 크래커, 커피 누가 크래커를 사러 가고 있는데요. 왼쪽에 H&M을 끼고 쭉 직진을 하면 돼요. 지금 시먼점이 지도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저 앞에 페이스샵이 있어요. 그리고 조금만 들어오면 여기 세인트 피터가 보여요. 시시. 여기 이렇게 기념품도 팔고 있고요. 저는 작은 걸로 해서 조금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를 했어요. 제가 부탁을 받았는데 10시가 지나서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여기 24시간 <laughs> 자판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뽑으면 될 것 같아요. 짠.
샀는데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빨리 가서 먹고 싶어요. 아까 시먼딩에서 사온 그 치킨인데요. 이거는 오징어 치킨이고 이거는 닭 치킨인데 저는 작은 사이즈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저녁에 야식으로 먹기에는 좋을 것 같고 배고플 때 밥으로 먹기에는 좀 작지 않을까 하는 양? 그리고 제가 아까 너무 배가 고파서 하나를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약간 후추 맛인가 하긴 했는데 후추보다는 약간 매콤한 양념 같은 맛? 그래서 되게 좀 입맛이 당기는 맛인 것 같아요. 저는 작은 사이즈를 시켰고 칠리 소스를 좀 뿌렸어요.
여기는 밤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진짜 명동같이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오늘 무슨 렌트, 아까 택시 기사님이 얘기를 했는데 무슨 빛, 뭐 축제? 그런 거를 해서 조금 전까지 여기서 막 행사를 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 뒤에 호텔에서 나와서 아침에 용산사로 가고 있어요. 용산사에 가서 잠깐 둘러보고 소금 커피를 마시고 공항으로 가려고요. 호텔에서 걸어서 9분 정도라서 천천히 가도 10분이면 갈 것 같아서 가고 있어요. 여기가 멍지아 공원이고 용산역이 여기가 출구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나와서 이 공원 뒤쪽이 용산사니까 지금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 다들 옆에 한국 분들이 한 입 먹고 이거 도대체 무슨 맛이냐고.